카드 결제 시스템과 티켓 발매 시스템, 침입 방지 시스템, 5G 서비스, 그리고 도핑 테스트까지 2020 도쿄올림픽이 한국의 기술로 무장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코로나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과 폭염 태풍 등 악조건 속에서 아슬아슬하게 치러지고 있는 도쿄올림픽. 여러 악재가 있지만 지구촌의 축제로 이어가려는 사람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대한민국의 기술은 여과 없이 실력을 발휘하고 있는데요. 그 기술은 카드 결제 시스템과 티켓 발매 시스템입니다. 일본은 종이를 끔찍하게 여길 정도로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의 문화가 되어 대부분의 관공서와 기업은 종이 서류에 도장을 찍어 결제를 받으며 상사에게 보고하는 서류에는 허리를 숙이듯이 비스듬히 도장을 찍는 게 관습일 정도가 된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하냐면 2015년 방영된 일본의 버라이어티 프로그램 모르면 부끄러운 어른의 상식 퀴즈라는 코너에서 매너 연구가 스미모토 요시에가 출연해서 가장 예의를 갖춘 도장은 어떤 것인지를 맞춰보는 시간도 가졌는데요. 왼쪽으로 기울인 도장, 똑바로 찍은 도장, 오른쪽으로 기울인 도장, 이 세 가지 중 정답은 부하가 상사에게 인사를 해야 하므로 왼쪽으로 기울인 것이 정답이라고 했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이 방송된 후 실제로 겪은 일이라며 도장을 비스듬히 찍지 않아 경고를 받았다는 직장인의 이야기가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일본은 카드 결제 비율이 아주 낮은 곳이기도 한데요. 요미우리TV에서 카드 결제율이 왜 이렇게 낮은 것인지를 주제로 토론을 했을 정도인데 2020년 기준 일본의 카드 결제율은 29.7%로 한국의 97.7%, 중국의 70.2%보다 한참 뒤처지는 내용을 방송으로 내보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한국과 중국의 카드 결제율 자료는 2017년 자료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보면서 패널들은 일본의 카드 결제율이 낮은 이유로 일본은 매우 안전한 나라이기 때문에 현금을 가지고 다녀도 무방해서 카드의 비율이 낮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튼 일본이 아무리 안전한 나라라고는 하더라도 올림픽에서도 일본의 문화만을 고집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카드 결제 시스템을 도입하기로 합니다. 하지만 일본 문화 특성상 카드 결제 비중이 적기 때문에 인프라가 많이 뒤떨어져서 부족한 점을 보완하기 위해 차세대 신용카드 시스템으로 현대카드를 선정합니다. 올림픽이 끝난 후에도 향후 5년간 약 2,700억 원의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현대카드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카드 결제 시스템을 현대카드에서 지원을 하고 있다면 티켓 발매 시스템은 인터파크에서 제공 중입니다. 인터파크는 큰 대회에서 여러 번 티켓 발매 시스템을 제공하였는데 최근에는 2018년 평창 올림픽에서 제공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2002년 한일 월드컵과 2011년 대구세계 육상 선수권 대회에서도 구축해 운영하였습니다. 큰 대회의 운영 노하우가 많이 쌓이면서 이번 도쿄 올림픽에서도 안정적인 기술력을 보여줄 수 있는 토대가 된 인터파크. 인터파크의 기술력으로 이번 도쿄올림픽에서도 세계로부터 인정받기를 바라봅니다. 이외에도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이 도쿄올림픽 반도핑 연구소의 초청으로 연구원 내 도핑컨트롤센터의 손정현 센터장과 성창민 박사를 도쿄올림픽 현장으로 파견하였습니다. kist 도핑 컨트롤센터는 아시안게임과 올림픽 개최를 위해 1984년 설립되어 40여 년 가까이 수많은 국제 도핑 분석을 지원했는데요. 이번 도쿄 올림픽 파견 기간 동안에도 여러 노하우와 더불어서 암스트롱이 금지 약물을 사용해 유명한 적혈구 생성 촉진인자의 최신 분석 기술도 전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일본 이동통신 2위 업체인 KDDI의 통신장비 공급사로 2019년부터 2조 3,500억 원 규모의 5G 기지국 장비를 공급해오고 있으며 국내 정보보안 전문 기업인 윈스는 올림픽의 통신주관사를 맡고 있는 NTT 도코모의 침입방지 시스템 등의 보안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의 기업과 연구소가 도쿄올림픽에서 활약을 하고 있다는 내용을 전해드렸는데요. 전해드린 이 내용은 일본으로도 전해졌고 많은 네티즌들은 열띤 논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겠지만 수천 가지의 댓글 중에서 부정적인 댓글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간략하게 일본 반응을 살펴보면 저 기술들은 하나라도 한국이 개발한 기술이 아니다라는 반응과 이 댓글에 동조하는 내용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기술은 이제 세계 제일이다. 일본이 따라 잡을 수 없는 수준이다. 모두 한국을 좋아하게 될 것이다 등의 일부 한국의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